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을 잠깐 봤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랜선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여러 연령대의 사람들을 보게 됐는데요. 그들은 더욱더 유명해지고 또 그것으로 이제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자신의 취미와 직업을 살려서 또 그리고 자신의 재능들, 관심들을 살려서 자신들이 소망하는 것을 유튜브나 혹은 뭐 다른 인터넷 매체들을 통해서 이뤄가는 것을 소개했습니다. 프로그램을 보는 내내 동감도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유튜브 채널을 하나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불편한 마음도 굉장히 많이 들었죠. 왜냐하면 성공과 행복의 기준이 물질을 많이 갖는 것, 그리고 유명해지는 것, 그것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자꾸 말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에 장래 희망들을 물어보면 대통령이나 뭐 판검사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의사 뭐 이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아이들의 꿈은 유튜버라고 얘기를 많이 한답니다. 무엇을 위해서 왜 그런 꿈을 갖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먼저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는가를 한번 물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이런 소망들을 갖는 것은 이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유지하는 시스템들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이죠. 각자의 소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사실 작동을 합니다. 성경에서는 그 희망을 소망이라는 단어로 썼는데, 그리고 헬라어로는 엘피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좋은 것, 선한 것에 대한 기대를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소망, 왜 소망을 말했을까요? 요한일서가 쓰여질 당시에 또 그리고 그것을 읽는 요한의 공동체의 사람들에게는 주변의 상황이 굉장히 암담하고 암울했습니다. 고난과 핍박이 있었고요. 주님이 오실 날은 멀어지고 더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때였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지쳐 쓰러지기도 했고요. 배교하는 사람들도 많았었고요. 세상의 유혹 가운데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주를 향한 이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그들을 얘기합니다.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소망을 위해서 어려움을 견뎌내고 새로운 길과 방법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소망의 항구, 자신들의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어 있죠. 이런 소망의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고린도전서 13장 마지막에 있는 구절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얘기하는 그것이죠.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사랑으로 견디어가며 마침내는 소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에 대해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믿음의 근거를 둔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를 향한 이 소망이라고 이야기했죠. 그 소망의 근거는요, 세상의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행복에 관한 근거를 둔 소망이 아닙니다. 어떤 믿음의 근거를 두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그것에 근거를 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이 참 소망이 되시는 분인데 디모데전서 1장 1절에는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을 하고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골로새서 1장 27절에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망이시고 또 그리고 그 소망을 구체적으로 예수님으로 나타내 주신 것이죠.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을 베푸셨는가라고 먼저 질문하죠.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신 것, 그것이 바로 베풀어 주신 사랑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그 근거를 자기 자신에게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그 근거를 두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라는 사랑이시라는 그 믿음을 근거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신 새 생명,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믿고 그 믿음이 바로 소망의 근거입니다. 그 소망은요, 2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의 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 날 장래의 그 심판의 때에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는 두 가지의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날, 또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가 이루어지는 날이 있다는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주님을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고 볼 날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귀로만 듣던 주님, 마음으로만 만났던 주님을 이제 인격과 인격으로, 얼굴과 얼굴로 대면하여 밝히 보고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 얼굴을 보았을 때 예수님과 우리의 얼굴이 닮은 얼굴, 같은 얼굴임을 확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같은 것을 확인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바로 이 소망의 근거입니다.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부활이 과거의 일이라면 이제 얼굴을 마주볼 날이 있다는 것이 소망이고요. 그 소망을 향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주님을 볼 소망, 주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인데, 주님과 같을 것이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 이렇습니다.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깨끗하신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저분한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실 수 있나요?
여기서 지저분하다는 것은 그냥 외형적으로 지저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욕망과 욕심과 이기심이 가득 있는 그런 예수님을 여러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면서 유혹과 시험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기 전에 가장 먼저 받으셨던 일이 바로 성령을 따라 광야에서 40일간 주리시고 금식하신 후에 사단의 시험을 받은 것이죠. 사단의 유혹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배고픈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명하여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물리치셨죠. 다른 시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에게 나타났던 그 세 가지 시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사실은 나타나는 시험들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마음을 흔드는 유혹에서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하셨고요. 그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으로 이겨내셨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사람을 사랑하는 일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소망, 이 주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님이 깨끗하신 것처럼 자기 자신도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 깨끗하게 합니까? 죄로부터 깨끗하게 합니다. 죄의 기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욕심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기 때문입니다. 욕심과 욕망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소유나 세상살이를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결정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기 위한 것이죠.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그 사랑처럼 오래 참고 교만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단하는 것이죠. 욕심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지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모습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와 같을 것이라고 기대하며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얼마 전에 효암 최연국 선생님이 별세하셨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대요. 돈을 많이 버니 미쳐가더라. 그래서 살려고 도망쳤다. 유혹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욕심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깨끗하게 하신 분이신 거죠. 자신을 욕심과 욕망에서 분리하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더러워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입니까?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목적으로 삼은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죠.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은 자신을 다듬습니다. 마치 연예인의 멋진 모습을 담기 위해서 자신의 말투, 행동, 태도, 눈짓과 손짓, 좋아하는 것, 옷 이런 것들까지도 다 닮아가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깨끗함, 정결함을 담기 위해서 스스로를 말씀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깨끗하게 하는 것이죠. 높은 자리나 명예나 물질을 많이 얻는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근거에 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닮기 위해서. 특히 마지막 날 주님을 만났어요. 그때 아, 주님 정말 많이 닮았군요 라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인사해 볼까요? 정말 많이 닮으셨네요. 정말 주님을 닮으셨네요. 그리스도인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Oh, Jesus, I believe in you. Jesus, I believe.